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우, 요게 블랙매직 동백입니다. 제가 이 블랙매직을 전에부터 하나 키우고 싶었었어요. 그런데 이제 다 대품들만 있었고, 어, 좀 작은 사이즈가 남으면은 좀 데려가야지 하고 기다렸는데, 이것도 아주 그렇다고 해서 아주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지금 키가 한 육십이나 칠십 정도 이렇게 자랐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우리 이웃님께서 저한테 선물을 해주셨어요. 이 지금 밍크 붓꽃 제가 영상 올려드렸던 그 밍크 붓꽃이랑 요거랑 제가 두 개를 데려왔는데, 요거는 블랙매직 요게 지금 키가 이렇게 자랐는데도 요거 희순야생화에서 삼만 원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잎에도 요렇게 톱니처럼 요렇게 생겼고, 꽃도 요것도 이제 옆에 사진 보세요. 아주 검은 빨강색으로 뭐 꿀 발라놓은 거 마냥 벤질벤질벤질한 게 그렇게 예쁜 아이입니다. 제가 좀 검은 잡잡한 아이들을 좋아해요. 그리고 꽃몽울도 약간 다른 애들처럼 동그랗지가 않고 약간 특이하게 생겼죠. 아, 지금 꽃이 많이 물려 있습니다. 그래서 얘를 또, 어, 이웃님의 선물 뭐 원한 거 하시라고 하길래 <laughs> 저 요 밍크 붓꽃하고 요 아이를 데려왔어요. 아우, 그냥 이 동백도 좀 종류가 많이 있어서 이제는 더 이상 안 데려오려고 합니다. 이제 요 블랙 매직으로 끝. <laughs> 자, 이 동백도 물을 살짝 좋아하는 꽃이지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꽃몽을 달려 있을 때 물론 분갈이 하셔도 문제는 없어요. 꽃을 활짝 피우고 뭐, 뭐 그랬을 때는 조금 조심을 하셔야 되지만, 그러니까 아직 얘가 꽃을 열지를 않아서 이 아이를 분갈이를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뭐 분갈이 그래서 뭐 흙 상태도 괜찮고 한 것 같아서 그냥 빼서 살그마니 화분만 옮겨주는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아이가 키가 커가지고 화면이 다 잡히지를 않네요. 자, 우선 이렇게 화분을 준비했는데요. 이 화분도 높이가 살짝 있는 화분입니다. 보시면 이렇게 한 이십 센티미터 요 정도 되는 요런, 요것도 수제분이에요. 하얀색 수제분인데 요게 직경이 지금 한 십팔 센티미터쯤 가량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지금 이 블랙매직이 요렇게 제가 넣어봤더니 어, 화분, 여기 블랙매직의 화분의 사이즈가 여기 지금 십이 센티미터거든요. 그리고 목대도 제 새끼손가락 굵기보다 조금 가늘을라나? 근데 요렇게 넣어보니까 화분이 그 직경이 십팔 센티미터쯤 되니까 좀 낙낙해요.
아고 근데 지금 여기 요거보다 조금 작은 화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요 사이즈가 맞는 게 지금 없어요. 그래서 우선은 지금은 이제 이렇게 그냥 빼서 이 흙 안 털고 그냥 심어줄 거기 때문에 우선 이 화분에다 심어 놓고 이제 꽃을 다 본 다음에, 그리고 뭐 내년 봄이나 내년 가을에 이제 꽃 없을 때 요거를 다시 조금 화분을 하나 마련을 해서 어 다시 심어주려고 합니다. 자, 흙은 튼튼이 업으로 할 거예요. 요거를 그냥 빼서 그냥 요 흙대로 사용을 하고 이제 가장자리 남는 공간에다가 채우는 흙은 튼튼이 업으로 할 겁니다. 자, 요즘에 튼튼이 업을 저기 하나에 이만 원짜리인데 세 개에 오만 삼천 원씩 드렸다가 요즘에는 또 다시 그냥 특별 세일가로 일곱 봉에 십만 원 드린다고 합니다. 이제 분갈이 처리 됩니다. 이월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분갈이 처리 되기 때문에 우리 이웃님들 미리미리 준비해 놓으셨다가 요것도 이제 일월 말일까지만 행사를 할 거기 때문에 어 일월 말일까지 요거 그 일곱 봉 십만 원이면은 하나에 만 사천 원이죠. <laughs> 그 요거 준비해 놓으셨다가 분갈이철 되면은 이제 마음 푹 놓고, 이게 흙이 달랑달랑 해도 마음이 불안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제 그래서 그렇게 미리 준비해 놓으시고 이렇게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얘가 이제 이렇게 지지대도 있어요. 자, 요거는 지금 보기에도 이렇게 보면은 요게 모래 흙입니다. 이 동백도 물을 살짝 좋아하는 애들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배수 굉장히 잘 신경을 써야 하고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안 빠지네. 우찌개, 우찌개인데 이거. 그냥 뭐 흙은 진짜 이거 다 완전 그냥 모래 흙으로만 심어 놓으셨네요. 그 얘가, 아이고, 여기 뿌리가 막 밑으로 엉키지는 않았는데, 와, 그럼 얘가 여기서 오랫동안 살았다는 얘기가 되겠지요? <laughs> 안 빠져. 지가 어떻게 한번 빼볼게요. 두드려라 열릴 것이다가 아니고 두드렸더니 그래도 빠졌습니다. 이렇게. 아이고. <laughs> 아우, 뿌리가 완전히 안에서 쩔었어요. 예, 쩔었다는 얘기가 나쁜 뜻은 아닙니다. 우리 이웃님들 아시죠? 오래 여기에서 묵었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얘를 어떻게 할 수가 없어. 그래갖고 우선은 그냥 요거 옮겨 심고 나서 이제 내년 가을이나, 이제 돌아오는 가을이나 봄에 꽃 지고 나면은 다시 또 분갈이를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그냥 이렇게 지금 잔뜩 여기 이렇게 엉겨붙은 요것만 좀 이렇게 살짝 펴줄게요. 이거는 지금 꽃을 얘 막 피우기 직전이라 얘도 한 이월 되면 꽃 피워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뿌리를 많이 건드리면은 안 돼, 안 되겠죠. 그래서 이제 밑에 여기 이렇게 화분 자국 난 요 끝에 삐져나온 요 흙만 요렇게 풀어줬습니다. 그리고 보세요. 흙이 진짜 다 모래 흙이에요. 이만큼 배수를 신경을 쓰셨다는 얘기죠.
자, 지금 요 화분에는 제가 요거 난석으로 이렇게 배수층 미리 깔아 놓았습니다. 배수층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한 이 센티미터 가량 이렇게 되게 배수층을 깔아 놓았고요. 여기다 딱 넣어보니까, 그리고 저는 이제 요거를 원래 키는 요, 요만큼 심어야 되는 거예요. 요만큼 심어야지 화분하고는 맞지만, 제가 화분도 크고 그래서 흙을 조금 덜 넣어주고 그 대신에 요 아이를 좀 깊이 묻었습니다. 깊이 넣었어요. 지금 화분하고 한 삼 센티미터 차이는 나게 요렇게 지금, 음, 넣어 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흙을, 어, 여기 지금 현재 있는 요만큼만, 요, 여기, 어, 현재 심겨져 있는 요만큼만 흙을 덮어주려고 해요. 자, 요것도 이제 수형을 요렇게 보고, 아, 제가 원하던 이, 이거 선물해 주신 이웃님이 예전에 그 제가 이제 베란다 영상 찍을 때마다 그 부겐베리아 사 년 이제 오 년 전에 선물해 주셨다고 제가 그 부겐베리아 영상 찍을 때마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웃님이 또 이렇게 선물을 해 주신 거예요. 아이고, 가끔씩 이렇게 우리 이웃님들이 고가를 선물해 주시면은 제가 그냥 미안하고 죄송스럽고 감사하고 그냥 어쩔 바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온 흙 있잖아요. 여기 남은 흙, 이것도 그냥 도로 넣어줄래요. 저는 모래 흙이라서 밑에 배수 잘 되게, 자, 일단 그냥 지 흙이니까 이것도 그냥 넣어주고요. 그 튼튼이 흙, 튼튼이 업이 요즘에 이렇게 저렴하게 나왔을 때 좀 준비해 놓고, 그리고 이제 봄에 분갈이 신나게 하시면 되겠죠. <laughs> 여기에다가. 그리고 이 동백도 사실은 튼튼이 업으로 하지 않으셔도 돼요. 물론 튼튼이 업으로 이렇게 해주면은 아, 금상첨화죠. 뭐 뿌리 발착도 잘 되고 배수 잘 되고 영양가도 많고 그런 흙이라 금상첨화죠. 하지만은 준비 안 되신 분들은 녹소토, 저곡토, 마사, 분갈이 흙 이렇게 세 가지는 기본적으로 섞으셔가지고 이렇게 분갈이 해주시면 됩니다. 아직까지는 그냥 분갈이를 하셔도 되기는 하는데, 이렇게 웬만하면 뿌리를 많이 건드리시지 말고 그냥 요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시 봄에나 가을에 또 다시 분갈이 해줄 고를, 어, 마음으로, 자, 이렇게 해갖고, 아이고, 이게 흔들려서. 자, 화분 가장자리에 요 아이 흙은 그냥 다 넣고 그대로 넣고 화분 가장자리로만 이렇게 튼튼이 업으로 채워줬습니다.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아이라서 이제 튼튼이 업으로 이렇게 해줘요. <laughs> 자, 이렇게 됐어요. 그러니까 지금 화분 밑으로 흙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화분하고 이 흙 높이의 차이가 많이 나죠. 저 일부러 이렇게 좀 깊게 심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높아가지고 잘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제 화분이 어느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끝까지 그냥 다 흙을 채우지는 않았어요. 원래 이 화분에 살았던, 어, 그 흙 높이만큼 여기까지 이제 흙이 덮여 있었거든요. 풀분에서. 그래서 거기까지만 딱 덮어줬습니다. 그리고 요거 좀 살짝 안쪽으로 심었죠. 음, 야, 요렇게. 자, 꽃이 너무 많이 달려 있어가지고 이거 꽃 피는 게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제 이렇게 흙을 이렇게 넣어줬고 여기에다가 이제 마사토로 마감을 해주면 돼요. 이제 이 마사토 마감은 얘를 이제 바로 심었기 때문에 이렇게 좀 눌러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흙이 위로 나오지 올라오지 않는, 어, 물 줄 때. 자, 요렇게. 자, 마사토 이렇게 채워주고 가장자리로 살짝 붙이기 한번 해줍니다. 이제 이 가장자리에 공간이 많이 있잖아요. 요 화분에서 빼갖고 가장자리에다가만 이제 튼튼이를 채워줬기 때문에 이제 튼튼이 들어간 요 가장자리만 요렇게 살짝 붙이게 해줍니다. 그냥 이렇게, 이렇게 톡톡 쳤더니 흙이 잘 들어가갖고 이제 뭐, 어, 붙이기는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물 흠뻑 먹여줘야 되겠습니다. 이거 토생수 희석한 물입니다. 물이 아래로 흘러나올 때까지 충분히 주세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물 요들이 흡수할 동안 <laughs> 아직 빠져나오지는 않았지만 요거 희석한 물로 잎 샤워도 좀 시켜주고요. 아직 꽃몽을 열지 않았기 때문에 꽃몽울에도 좀 요렇게 줍니다. 요렇게 스프레이 해주시는 거 요거 굉장히 중요해요. 어, 분갈이 처음 하시고 나서는 물론 먼지도 닦아 내려가고 또 예방 차원으로 충해 예방 차원으로 요렇게 이것도 미생물 성분이라 이거 토생수가 굉장히 좋은 거랍니다. 저는 베란다에 있는 애들도 가끔씩 이 토생수로 이렇게 다 해줘요. 잎 샤워. 자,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제 물이 아직 아래로 빠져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좀 더 줍니다. 이 동백도 저는 요즘에 그냥 한 삼 일에 한 번 줄 때도 있고 어떨 때도 제가 좀 시간이 나면 이틀에 한 번 줄 때도 있고 그래요. 그 물도 살짝 좋아하는 데다가 요즘에 얘네들이 꽃을 이렇게 피는 시기잖아요. 꽃 피우는 시기에는 물을 조금 더 주셔야 합니다. 무슨 꽃이든지 다 그래요. 자, 이렇게 해서 물이 아래로 흘러나왔나. 이것도 이제 흙이 모자라는 게 아니고 이제는 물이 좀 적을세. 아, 이제 물이 아래로 흘러나오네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물이 흘러나왔어도 한번 물을 더 흠뻑 더 주세요. 한 번 더 흘러나오게. 그렇게 물 주시고, 이제 이것도 하루쯤 있다가 베란다로 나가려고 합니다. 요즘에 좀 날이 풀려서 괜찮기는 한데, 그래도 분갈이 금방 해갖고는 이제 밤엔 아무래도 춥잖아요, 베란다가. 저는 영 도만 돼도, 어, 시, 어, 밖에 외부 기온이 영 도만 돼도 베란다에 그거 아무것도 안 켜줍니다. 그래서 밤에는 좀 살짝 추운 듯해서 이제 여기 꽃방에서 하루쯤이나 있다가 베란다 동백 동네로 나갈 예정입니다. 그리고는 이제 우선 처음 심었으니까 한 이틀에 한 번은 물을 챙겨줘야 되겠죠. 자, 블랙매직 우리 이웃님이 선물해주신 블랙매직 동백 오늘 분갈이 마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